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일월 이십팔일에 일일중국어입니다. 오늘 배울 문장은 게다가 나는 정말 오랫동안 안 마셨어요 라는 의미의 문장인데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
네, 좀 소리가 잘 안 들려요. 대만 분들이 말을 하면. 네, 잘 안 드셔. 그렇게 막 clearly하게 안 들린다는 느낌이 좀 드나요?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 약간 이런 느낌? 제가 대만에서 생활해 본 적이 없고, 그다음에 대만 한 번 가봤어요. 그래서 드라마도 많이 보는 편 아니지만, 근데 조금 비슷하게 따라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런데 만약에 이걸 대륙 사람이 말을 했다. 근데 대륙은 너무 크기 때문에, 중국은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지역에 따라서 이 배우가, 만약에 배우가 이 대사를 했다. 그러면 다 말투가 달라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약간 제가 생각하는 북방에서 쓰는 표준적인 중국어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喝了 이렇게 얘기하는데 조금 대만 분들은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약간 우물우물 거리면서 말하는 게 좀 있거든요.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真的很久没有喝了. 약간 근데 뭐냐면 저희가 똑같이 따라할 필요 전혀 없고요. 어, 대만 드라마를 봐도 조금 부담감 없이 보, 보자는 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대만 분들이 어떻게 말하는지도 어, 저희가 알아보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 약간 이런 식으로. 네, 단어 및 표현 보시면 게다가란 의미의 접속사 而且,而且. 어, 이거 빼려고 하다가 왜냐하면 이 게다가란 말이 없어도 의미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게다가라는 접속사 한번 같이 외워보기 위해서 제가 넣었어요. 게다가 나는 정말로 어, 아주 오랫동안 안 마셨다. 여러분들 어제 밥, 밥 먹었어? 밥 먹었니? 라고 물어봤어요. 你吃饭了吗? 그러면 바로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
네, 죄송해요. 吃饭了吗? 라고 하는 경우에 어, 안 먹었다라고 하면 了 붙이면 절대 안 되죠. 没有吃饭了 하면은 무조건 틀린 거예요. 어, 你吃饭了吗?我没有吃饭了. 이렇게 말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틀린 거죠. 무조건 틀린 거예요, 여러분들. 没有吃饭了.你吃饭了吗?我没有吃饭. 아니면 그냥 吃饭 빼고 단독으로 没有라고 얘기하시는 것이 정확한 거고요. 여기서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되게 유치하게 어, 중학교 때 문법 그 영어 시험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틀린 문장을 찾아라고 보면은 그 중에 되게 엉뚱한 거 중에 보기가 막 여러 가지 나오면 그 중에서 하나가 I didn't, didn't <laughs> 이렇게 되나요? 갑자기 didn't 어, t 뭐 뭐죠? eat 해야 되는데 뭐죠? ate an apple 이런 식으로 넣으면 사람들이 못 찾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니라 중학생들은 눈에 바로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didn't 쓰면 무조건 eat로 바뀌어야 되잖아요. I didn't eat eat이라고 말해야 되죠. ate 쓰면 안 되잖아요. 근데 중학교 때는 그걸 잘 모르기 때문에 당연히 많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시험에서 그렇게 나와요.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당연히 了가 들어가면 요거랑 같은 꼴이 되는 거예요. 영어에서 I didn't eat an apple 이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틀렸기, 이렇게 말하면 틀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절대로 안 되고요. 근데 여기서는 没有랑 了랑 같이 쓰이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거랑 같은 것이 아니죠. 이때는 어, 真的很久没有 아주 오랫동안 안 마신 것이 지금 지속되었다라는 뜻이에요. 네, 어, 真的很久没有喝没 아주 오랫동안 못 마신 것이 지속되었다라는 뜻이에요. 很久没有回家了. 나는 아주 오랫동안 어, 제 집은 부산이에요. 저는 我老家在釜山, 제 고향은 부산에 있어요. 근데 지금 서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 아주 오랫동안 살고 있어요. 네, 집에 오랫동안 못 갔단 말이에요. 그때는 很久没有回家了.我很久没有回家了. 아주 오랫동안 집에 안 갔어요. 일이 바빠가지고 뭐 그럴 때 很久没有 동사 플러스 了 써서 지금까지 동작이 지속됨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而且 여기서는 무조건 삼성이 만났네, 삼성을 또 만났네, 성조 변화해야 되네, 이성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게다가란 말하고 끊을 수 있는 거잖아요. 게다가하고 나하고라는 것은 직접적인 연관성 없어요. 게다가랑 나랑 꼭 붙어야 되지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而且에서 한번 끊고 그러면 且는 약간 반삼성처럼 하고 있다가 我도 반삼성이에요. 而且我真的很久 이성 반삼성, 이성 반삼성, 이성 반삼성 没有喝了 반삼성. 또 반삼성이 이제 일성 만나면은 일성의 음을 못 잡아요. 很久没有喝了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喝了很久没有喝了 조금 음을 높게 잡아 주셔야 된다는 거죠. 일성 음 높이를 잡으러 가셔야 돼요. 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没有喝了。而且我真的很久没有喝了。 네, 이렇게 조금 빠른 속도로도 연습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일, 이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